수요일은 수요 보드게임스와 함께 반갑습니다. 곰잼입니다. 오늘도 한 주간의 보드게임계 소식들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첫째 주 수보뉴 시작합니다. 팝콘에듀 소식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이월 연말 혜택 이라고 해서 월링 위치크래프트, 키노코, 에버델, 텐텐텐 같은 이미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던 게임들이 뭐 할인 혹은 뭐 무료 배송, 기타 등등 여러가지 혜택들을 가지고 출시가 되었고요. 롱샷 다이스 게임과 배드 컴퍼니도 십이월 안에 나오려나 봅니다. 그레인트 플레이스라는 게임 이 인 전용 추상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부엉이의 세 가지 비밀, 쿵쿵쿵 코끼리 해적단. 부엉이의 세 가지 비밀은 왜 단어 퀴즈 어, 형식의 게임이고, 이제 코끼리 해적단은 맵에 자석으로 뭘 붙여가지고 앞에 무게 줘서 떨어뜨리지 않고 버티는 뭐 그런 뭐 dexterity라고 해야 될까? 한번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출시 예정인 것은 라마랜드와 이제 마법사의 움직이는 탑, 더 브릿지, 치킨치킨, 시바견 하우스까지. 요건 이제 내년 상반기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피더 크라켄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영영영영영 원 출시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십만 원 언더다. 피더 크라켄 킥스타터나 뭐 이런 것들 살펴봤을 때 뭐 환율 계산해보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한 십만 원 조금 넘는 정도의 가격이 나오는데, 그것보단 조금 더 할인이 들어가서 뭐 십만 원 언더에 나올 것 같다. 정확한 가격 아직 모르겠죠. 한 뭐 구만 구천 원? 뭐 <laughs> 이렇게 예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자, 그리고 다크호스 십 주년 기념판도 이제 출시 예정이고요. 디셉션은 벌써 삼 세라고 합니다. 잘 나가네요. 삼 세 기념으로 이제 promo 카드까지 같이 출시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 데블다이스에서 텀블벅 펀딩을 들어갑니다. 페이퍼 던전이라는 게임인데요. 페이퍼 던전, 뭐 제목 보면 아시겠지만 roll and write의 느낌이 들면서 이제 던전 크롤링의 어떤 뭐 그런 것들, 그걸 잘 섞어놓은 게임이 아닌가라는 예상이 좀 되죠. 가격은 얼리 버드 기준 이만 이천 원 잡혀 있고요. 뭐 몬스터 스탬프도 준다고 하는데 도장은 그렇게 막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고 해요. 실제로 게임을 보시면은 시트에다가 기록하면서 진행하는 팔 라운드짜리 게임이라고 하고요. 뭐 영웅당 레벨, 뭐 생명력, 아이템 등등 약간 던전 크롤링의 느낌이 물씬 풍겨나고, 주사위를 다 굴려서 세 개 골라서 뭐 기록하는 뭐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현재는 알림 신청 받고 있고요. 오픈은 십이월 구일로 예정되어 있네요. 아스모디 코리아는 롤플레이 어드벤처에 좀 힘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뭐 롤플레이 어드벤처는 좀 대작이기도 하죠. 뭐 글룸헤이븐과 비교가 되는 게임이기도 하고, 스케일도 크고 텍스트도 엄청나게 많고 칠백 쪽에 달하는 방대한 이야기라고 하죠. 캐릭터도 뭐 서른여섯 명? 뭐 그 정도가 있다고 하니까 되게 관심이 가고, 약간 실제로 이름 쓰고 뭐 힘 민첩 이런 걸 쓰는 걸 봤을 때 야 티알피지인가? 요런 느낌도 살짝 들죠. 이번에 체험회를 한다고 합니다. 체험회는 십이월 십칠일, 장소는 서울시 서초구 흰물결 아트센터라고 해요. 티알피지 좋아하고 협력게임 좋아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고 싶은 분들은 참여하셔서 게임 한번 플레이해 보셔라. 타임은 세 타임이고요. 타임당 최대 스물네 명, 삼 인 일 조로 게임이 진행된다고 해요. 참가비는 무료입니다. 저번 주에 다이스렐름 관련 문제가 좀 있었죠. 네이버와 좀 시스템이 꼬여가지고 다이스렐름의 스마트 스토어가 뭔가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지 않았다. 네이버랑 지금 계속 얘기를 해봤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스토어에 문제가 있었다, 시스템에 문제가 있고 네이버에서 직접 처리를 해주겠다라고 하는데 이번 주 중 오픈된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이제 투매니 본즈가 판매가 되겠죠. 투매니 본즈 구매하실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다 뉴스레터를 확인해 보면요, 연말 결산, 연말 파티를 한다고 합니다. 요게 어떤 행사냐면 꼬티 <laughs> 다이어트 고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요 어, 어워즈입니다. 그래서 매 주마다 후보작들이 발표되고 삼 주차에 걸쳐서 많은 게임들이 쫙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몇몇 작품들을 골라서 꼬티, <laughs> 저는 쥐고티라고 할게요. 꼬티는 좀 너무 그렇다. 맞죠? 쥐고티 어, 시상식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시상식은 이제 십이월 이십삼일 크리스마스 어, 직전이 될 것 같고요. 뭐 후보작들 여러 부분으로 뭐 나오는데 뭐 전략 부분, 가족 뭐 부분, 뭐 부분 이렇게 막 나오겠죠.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 할인 행사 같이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다이브다이스 연말 결산 게임들 관련해서는 수보뉴 더보기에 계속 어, 영상들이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제 의견 그리고 뭐 저랑 같이 진행하신 루카이님의 의견뿐만 아니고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직접 의견을 좀 받았어요. 코멘트 같은 걸 좀 받아가지고 저희가 잘 모르는 게임들은 이제 코멘트를 같이 포함도 하고 있으니까 게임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는 게임 근데 살까 말까 고민이 된다 그러면은 그 수보뉴 더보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보드게임 지식백과 퀴즈 이벤트 요것도 진행을 했는데요. 마찬가지 저도 해봤습니다. 열 개 정도의 퀴즈가 있습니다. 꽤 어려워요, 난이도가. 저는 이제 이미 응답을 했기 때문에 더 이상 참여는 못하는데 요것도 역시 제가 수보뉴 더보기에 업로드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면 꽤 재밌을 거예요. 자, 슬레이어 더 스파이어는 선주문이 종료가 됐습니다. 총 오백구십일 개로 마감이 됐다라고 하네요. 목표를 달성하기는 조금 무리였지만 뭐 관심들은 많이 가져주셔서 감사하다. 배송일은 내년 십이월이다. 공모전 수상작 나의 작은 오두막과 목요일이었던 자, 이 두 게임이 이제 가작으로 포함이 됐네요. 우수작은 아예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이제 출판하고자 하는 게임은 없었다. 하지만 나름 훌륭한 게임들은 가작으로 이 두 게임을 선정을 했다. 자, 듄 확장 불멸 사전체험 뭐 후기 이벤트 이런 것들을 진행을 했었는데 후기를 써주신 분들은 promo 카드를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기가 훌륭하면은 어, 제품 확장 자체를 준다고 하니 관심도 좀 많이 가져준다고 하고, 아직 시간이 좀 남았습니다. 십이월 십이일까지니까 불멸을 해보시고 불멸이 재밌었다 라고 하시는 분들 후기 쓰시고 게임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벚꽃 내리는 시대의 결투의 포일 카드 팩이 나옵니다. 포일 카드라고 하는 것은 좀 반짝반짝거리는 예쁜 카드들이 있죠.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데 포일 카드는 지금 계속 판매 중인데 엄청 잘 나갑니다. 현재까지 천삼십팔 개가 나갔어요.
장난 아니죠. 가격은 사만 오천 원. 결코 저렴한 가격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제 구매를 결정을 하셨네요. 데드레커닝 출시가 됐는데요. 이 데드레커닝이 말이 많습니다. 일단 너무 비싸다. 어, 어떻게 하면 좋냐. 너무 게임은 하고 싶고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비싸다. 이게 풀세트 한정으로 뭐 십구만 얼마? 이 정도가 나왔기 때문에 와, 이 정도의 가치가 있는가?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많거든요. 저는 이제 샘플을 받았습니다. 코보게 측으로부터. 그래서 실제로 이제 관련 영상을 촬영할 예정인데, 확실히 이제 구성물이나 이런 것들은 어, 봤을 때 다른 일반적인 게임하고 다르긴 해요. 종이 카드가 안 들어가고 다 플라스틱 카드로 돼 있어가지고 이 작가가 좋아하는 카드 크래프팅, 카드 여러 개를 겹쳐서 큰 카드 하나를 만드는 뭐 그런 시스템도 있고, 뭐 커다란 함선 같은 종이로 만든 거긴 하지만 뭐 그런 것도 하나 나오고요. 게임적으로 훌륭하고 게임도 재밌습니다. 할 것도 많고. 그래서 저는 뭐 만족을 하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일단 뭐 저 같은 경우 샘플을 받았기 때문에 뭐 또 유저분들하고는 입장이 다르죠. 그래서 뭐 이렇게 저렇게 말씀드리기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좀 객관적인 입장으로서 그냥 게임 자체만 가지고 또 다른 리뷰 영상을 또 올릴 거고요. 수보뉴 더보기에서는 데드레커닝 간단하게 개봉기를 좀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어제 라이브 하면서 좀 보여드렸던 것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보시고 아, 이런, 이런 것들이 들어있구나 라는 걸 좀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스모디 코리아 십이월 신작에는 다섯 가지 게임이 올라왔습니다. 롤플레이 어드벤처는 잠깐 보여드렸었죠. 뭐 체험에도 한다고 하고 이제 십이월 중에 판매가 될 예정인 것 같고요. 참세작이 나옵니다. 많이 기다렸던 게임이고 되게 저는 재밌어하는 게임입니다. 물론 뭐 정통 마작을 하시는 분이 어, 마작 미만 잡이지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참세작이 마작이야? 이건 너무 허접해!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뭐 저는 충분히 참세작으로도 만족을 했었다. 뭐 마작은 네 명 모으기가 제일 힘들다 뭐 이런 얘기도 있죠. 하지만 세 명으로도 충분히 재밌게 했던 게임이 전 참세작이었고요. 패치워크 두 가지 시리즈, 크리스마스 에디션과 한국 전용 에디션, 조각보 에디션 뭐 이런 것들도 좀 나와 있는데, 요것도 이제 예쁜 패치워크 라는 개념이니까 관심 있으면 한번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폭시도 요거는 루시의 하루라는 그 게임 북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작가가 그림을 그린 게임이라고 합니다. 숫자를 가지고 기억력 뭐 맞추고 이런 되게 간단한 게임인 것 같은데 요것도 한번 어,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수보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보뉴 더보기에 더 풍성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수보뉴 더보기도 많이 어, 봐주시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들을 잘 정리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죠. 안녕.